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갓행자 협회장입니다. 오늘은 바위행자 뉴비 가이드를 해드릴 건데 바로 한번 가보시죠. 먼저 바위행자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위행자의 장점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지성 딜링이 가능해서 뉴비들도 사용하기 쉽다는 점이 있고, 꼭두각시 검기처럼 화려하게 움직이는 몬스터들의 퇴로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바위행자의 단점은 벽 때문에 다임 모드에서 약간의 트롤을 할 수도 있다 라는 점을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무기로 가겠습니다. 바위행자에게 무기를 추천해 드릴 만한 것은 크게 없긴 한데, 이제 5성 검들은 서약, 천공의 검을 제외한 모든 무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사성 무기들은 이제 사성 무기들을 이제 주로 보셔야 되는데, 사성 무기들 중에서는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검은 흑암 장검입니다. 치피 보정이 있기 때문인데 그 치피가 낮은 편도 아니라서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는 무기입니다. 그 다음은 왕실 장검입니다. 공포 때문에 초반에 쓰기도 좋고 재련 옵션의 치확 보정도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뉴비들이 사용하기엔 좋은 검이긴 한데, 문제는 이거는 흑우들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검이기 때문에 일단 보류하겠습니다. 이 검들이 없다면 부식의 검, 칠흑검, 피리검, 이나즈마 단조검, 여명신검 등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성유물로 가겠습니다. 성유물은 딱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제가 메모장에 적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자, 1번부터 차례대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반함 이검투. 이반함 이검투는 바위 피해 보너스와 공포를 챙기는 세트 효과입니다. 2와 궁의 데미지를 모두 준수하게 챙길 수 있는 조합이죠. 저도 애용하고 있는 조합이고 뉴비분들도 챙기기 쉬운 그런 조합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이반함 이왕실. 이반함 이왕실은 뉴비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거는 궁 데미지를 극한으로 당겨서 좀 이제 궁의 완전한 데미지를 챙기자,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고안을 해낸 건데, 공격력이 딸리는 뉴비분들은 오히려 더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바위행자의 종결 세팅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심의 이검투. 이거는 자기가 성유물 파밍이 귀찮고 할 때나 사용하는 방법인데, 당연히 위에 두 성유물보다 약할 수밖에 없어요. 공포보다는 원소 피해 보너스가 자체적인 데미지 효율이 좋으니까요.
자, 다음은 운명의 자리를 보겠습니다. 바위행자는 운명의 자리를 다 볼 필요 없고 일돌 효과만 보면 되는데, 바위행자의 일돌 효과는 궁 쓰면 바위로 된 영역이 생기는데 그 안에선 치명타 확률이 10%가 증가합니다. 이 안에서 무지성으로 싸워주시면 돼요. 그것 말곤 딱히 없습니다. 자, 다음은 특성을 보겠습니다. 특성은 좀 특이하게 올리셔야 되는데 E나 궁 중에서 하나만 올인해서 올리는 것이 아니고 골고루 1레벨씩 올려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체 스킬 개수가 장난 아니게 높아요. 527%, 315%. 이거는 4타죠. 그럼 총 한 1300타? 1300%? 1200% 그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레벨씩 차례대로 올려주시는 걸 추천해요. 자, 마지막 여담으로 가끔 행자를 키우시려는 분들이 바람, 바위, 번개 중에서 뭐가 제일 좋냐고 물어보시는데, 여기서 제가 정리해드리자면 무지성 딜링을 하고 싶은 분들은 바위를 키우시면 되고요. 좀 더 화려한 플레이와 강력한 뽕딜을 느끼고 싶으시다 하면 바람을 키우시면 됩니다. 행자만이 아닌 다른 캐릭터들과 함께 사용하면서 딜 사이클의 극한을 맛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에게 번개 행자를 추천합니다. 자, 이상 협회장이었습니다. 끝!